음.
있으면 좀 유리하죠, 확실히.
아니, 나랑 지난번에 뭐 이렇게 술자리 하면서도 그때, 아, 형, 노래는 횡격막으로 끝나는 거야. 그래서 어, 횡격막 그, 뭐 이렇게 막대기를 대면서 이제 그 자기 트레이닝 하는 걸 알려주는 거야.
아, 횡경막. <laughs> 맞아, 맞아.
뭐였지?
아랫배에다가 가장 직접적으로 좀 무식하지만 그냥 물리적으로 그 아랫배에 그 길다란 봉을 꽂아서 이거를 딱 기대서 숨을 쉬고 하면 그게 이제 봉이 살짝 밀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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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에너지를 노래할 때 써보는 거예요. 왜 우리가 자꾸 어딘가에 소리를 꽂으려고 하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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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뮤지컬 하다 보면 느낌상. 근데 방향성이 약간 요렇게 되거든요.
음, 음,
근데 방향은 거기가 맞는데 해보니까 근데 에너지가 출발하는 위치는 이쪽으로 가줘야, 그러니까 이게 같이 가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래로 이렇게.
예, 근데 예전에는 이렇게만 줬으니까 제가 아!
어,
아!
어,
아! 이렇게 하니까 아! 안 나는 건데 근데 이걸 해주니까 아!
어,
아! 이렇게 이제 풀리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어. 엔진의 토크가 달라진 거네.
그죠? 이제 배심을 사용한다고도 할 수 있고 그게 결국에 횡격막을 이용하는 건데
맞아. 여기가. 어. 그 나도 그, 어, 여기다가 꽂아 한동안 했었어. 아니 근데 뭔가 소화도 잘 되고.
<laughs> 소화 잘 돼요.
아, 그냥 위장을 좀 편안하게 하는 용도로 했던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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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침 루틴을 하면 좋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은 요즘은 약간 어떻게 생각하냐면 또 그게 단점이 있더라고요. 너무 꽂히는 개념이 생겨요.
어떤 날?
그게 안 되던 게 잘 됐어요. 근데 어느 순간 또 포인트가 결국에 점의 에너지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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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느낌이 아! 이렇게 너무 점처럼 나가는 거예요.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여기서 좀 더 좋은 스킬은 점을 살짝 여, 펴주는 거예요.
<laughs> 아니, 저, 어, 어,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아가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열어주는 거예요, 살짝. 그러니까 아가 아니라 아가 아니라 아 이렇게 열어주면은 좀 더 편하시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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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좀 전에는 내 얼굴 이렇게 빵 때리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딱 꺼낸 느낌인데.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바이브레이션까지 넣어주고 하면은 목에 부담도 좀 덜 되고 좀 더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야, 지금 이, 지금 점심.